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성현 변호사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수의 10대들이 아무리 잘못을 저질러도 처벌을 참 솜방망이로 맞아왔습니다. 대충 반성문 써서 내고 수사관 및 판사 앞에서 쳐 울면서 눈물 질질 짜다 보면 소년부로 송치되고 거기서 가장 강력한 처벌을 받아봤자 학교에 좀 불편한 버전인 소년원으로 가서 지내다가 다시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다시 학생들 틈에 숨어 살게 되죠. 물론 소년원으로 안 가는 경우도 허다하고요. 그런데 지난 10일 판사 앞에서는 불쌍한 척하다가 법원 밖에서는 가면을 벗고 낄낄대며 웃던 10대들이 참교육을 당했습니다. 한번 무슨 내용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6월 당시 10대 7명은 랜덤 채팅으로 미성년자인 10대 여성과의 만남을 가지려는 남자를 꼬드겨서 모텔로 유인을 했습니다. 그 후 현장을 덮쳐서 이 사실을 신고하겠다면서 폰으로 촬영하고 흉기로 위협도 했죠. 그리고 또 다른 피해자들을 감금, 폭행해서 금품을 빼앗기도 하고요. 아주 그냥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보면 됩니다. 신 변호사님, 이들은 어떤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됐습니까?
네, 일단 형법상 강도상해죄 혐의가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폭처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폭력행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이 법의 공동공갈죄 혐의가 적용이 돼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네, 이 재판 과정에서 이 10대 공갈단들, 뭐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이 공갈단들이 엄청나게 반성하는 척을 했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행동을 했습니까?
법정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판사님께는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뉘우치는 척을 하고 단골 메뉴죠. 반성문을 약 100장 정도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주 불쌍한 사람 코스프레를 하면서 반성을 하는 척 했지만 법원 밖에 나와서는 어떤 피고인은 구치소로 돌아가는 호송차 안에서 교도관들에게 욕설을 하고 화풀이를 하고 또 어떤 피고인은 경찰서 유치장 안에서 소란을 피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장 실질 심사 후에는 불쌍한 척하니까 넘어갔다면서 자기들끼리 막 웃으면서 낄낄거리기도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게 다행히도 걸렸다고 하네요. 이렇게 외부에서 하는 행동들도 다 재판과 상관이 있나 보네요.
공소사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 행위를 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부분 증거 재판을 하기 때문에 법정에 제출된 객관적인 증거를 토대로 판단을 합니다만, 법정에서 다루는 것만 가지고는 판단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예를 들어서 뭐 고의 판단을 한다던가, 이것은 그 사람의 속내를 들여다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양형에 있어서 방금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반성하는 척을 했잖아요. 이게 진짜 진지한 반성인지 아니면 반성하는 척을 하는 것인지 알 수가 없거든요. 만약에 검사 측에서 이건 척이다 라고 제출을 하거나, 또는 피고인 변호인 측에서 아, 이건 진지한 반성입니다 하고 법정 밖에서의 행실이라든지 이런 자료들을 제출하면 판사는, 재판부는 이걸 토대로 아, 이 사람이 진지한 반성을 하고 있구나, 아니면 반성하는 척 했지만 실제로는 반성의 기미가 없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불쌍한 척을 했던 이 10대들은 요런 사실을 몰랐나 보네요.
아마도 그렇겠죠. 왜냐하면 언론 보도에 늘 나오는 게 우리도 많이 다뤘지만 반성문을 제출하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뉘우치는 표정을 짓고 뭐 자세를 취하고 이러면 풀려났다, 그 이유 때문에 감형됐다, 이런 소식을 우리가 많이 접하잖아요. 이 10대들도 일단 뭐 소년범이기 때문에 형사처벌 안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렇게 반성하는 척을 하면 감형이 되거나 풀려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럼 또 앞으로 요 영상을 보고 나서 아, 이제 법원 밖에서도 또 울면서 다녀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애들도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게 연기를 하려면 1년 365일 동안 내내 24시간 동안 해야 된다는 거 어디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떤 처벌을 결국 받게 됐습니까?
참여한 인물이 총 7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 주범이라고 볼 수 있는 2명, A씨와 B씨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A씨는 지금 18살로 돼 있는데, 이 소년범의 경우에는 형량을 정할 때 장기와 단기를 정하게 돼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최소 이만큼은 살아야 되고 그 이상 살면 이만큼까지 살 수 있다 이런 거죠. 장기 4년, 단기 3년 이렇게 형을 받았고요. B씨는 20살이었기 때문에 장단기를 정하지 않고 징역 4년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범이라고 할 수 있는 나머지 5명에 대해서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1월 10일 날 판결이 나오기 전에 12월 결심 공판에서 판사님이 호통을 쳤다고 하는데 어떤 말로 호통을 쳤을까요?
일단 이 판사님께서는 진짜 가관이다 이런 표현을 하시면서 그동안 자식 키우는 심정으로 이렇게 지켜봤는데 우리가 잘 아는 그 천판사님처럼 이렇게 아이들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려고 호의적으로 봤는데 딴판이었다. 그러니까 자기가 속았다 이거죠. 속았다는 걸 알면 사람이 얼마나 열받겠습니까? 물론 감정으로 재판을 하는 건 아닙니다만 괘씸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모양이에요. 그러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합니다. 초범이고 소년범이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냐? 잘못 판단한 거다. 오판이다. 천만의 말씀이다. 소년이라고 해서 무조건 용서받는 생각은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시면서 니들은 지금 법을 악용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다. 그런 너희들에게 소년범이라고 해서 소년법을 적용할 수 없다. 사실 소년법을 적용할 수도 있지만 죄질이 좋지 않거나 할 때는 형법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판사님께서 모두 형사처분하는 쪽으로 판단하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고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은 형량을 선고를 하셨죠.
이번 사건에서는 소년부 송치도 되지 않았어요. 그냥 형사처분을 받게 하겠다. 사실 이게 가장 무서운 호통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어떻게 보십니까?
최근에는 20대들이 너무나도 영악해졌다고 할까요? 법을 악용하는 측면이 강해져서 우리 이 사건에서의 판사님처럼 이런 정도는 소년보호 사건으로 처리할 수 없다, 형사처벌 해야 된다라고 시원하게 판결을 내려주시는 이런 케이스도 많이 늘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